안녕하세요. 여수문수센터 6학년 김시우입니다. 오늘 읽을 책은 호랑이 똥은 뜨거워이고 쪽수 페이지는 110쪽입니다.
나 옛날에 조선시대에 어, 이름 뭐, 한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가 서당에서 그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데 어, 그 골목에서 누가 싸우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가봤더니 어떤 사내 두 명이서 싸우고 있었는데 그 둘 중에 한 명이 그 주인공의 아빠였는데 그 아빠랑 싸우다가 싸우던 사람이 아빠의 머리를 이렇게 딱 잡았는데 갑자기 아빠의 머리가 벗겨져가지고 봤더니 아빠 머리는 원래 대머리고 머리에 쓰고 있었던 건 가발이어서 아빠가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가발을 잡고 도망가고 그 아들도 너무 부끄러워서 집으로 바로 달려갔는데 문제는 그 다음 날이었는데 그 다음 날에 친구들이 주인공을 보고 막 뻔뻔머리 뻔뻔 대머리 이러면서 놀려가지고 주인공이 너무 창피하고 짜증나서 그날 하루 동안 집에 들어오지 않았는데 새벽에 엄마와 아빠가 나를 찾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가 있는 곳으로 가려고 했는데 뭔가 가기 아빠도 있을 것 같아서 창피해서 가기 싫어서 안 가고 있었는데 찾아가지고 집에 갔더니 아빠가 창피해서 뒤를 돌아보고 아빠는 창피해서 등을 지고 담배를 피고 있었고 엄마는 나를 타일내면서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했고 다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에 서당에 가니 그 또 친구들이 자신을 놀려가지고 울먹울먹거리고 있는데 서당님? 훈장님이 오셔가지고 상황을 보더니 훈장님도 같은 마을 사람이어서 그 일을 알기 때문에 왜 주인공이 이러고 있는지 알아서 한 이야기를 들려줬는데 옛날에 아이가 하도 안 생겨서 신령님에게 빌다가 아이가 겨우 생긴 부부가 있었는데 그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 아빠가 애를 데리고 나무를 캐러 산에 갔었는데 내 호랑이가 나무를 캐고 있었는데 호랑이가 그 아기를 잡아가가지고 아, 그 아버지가 너무 놀라서 나무 캐던 것도 던져버리고 아기를 찾으러 나섰는데 호랑이가 하도 빨라서 진짜 죽어라 뛰고 있었는데 그 돌 있는 곳, 큰 돌이 있는 곳에 아이를 놓고 호랑이가 그 아이가, 아기가 신기해서 막 톡톡 건드리면서 장난치고 있는데 그 아버지가 그걸 보고 그때다 싶어서 호랑이의 꼬리를 쫙 그 꼬집었는데 쫙 이렇게 늘렸는데 호랑이가 너무 놀라서 그 아버지의 머리에 똥을 싸고 바로 부리나케 달려갔는데 그 호랑이의 똥은 샘물처럼 뜨거워서 머리에 닿으면은 머리카락이 다 녹는데 아빠는 아기를 구한 게 너무 다행이어서 뜨거운지도 모르고 머리가 있는지도 모르고 아기를 구해서 그 지게 가지고 내려가다가 자신이 그때 머리에 똥이 묻은 걸 알고 냇가에서 머리를 씻었는데 머리가 잔뜩 익어서 머리카락이 다 녹아버려가지고 대머리가 됐다고 했는데 아버지는 아기를 구한 것만으로도 너무 기분이 좋아서 그렇게 대머리로 살아갔다는 이야기를 훈장님이 들려줬는데 그걸 듣고 주인공이 너희도 봤지? 우리 아빠는 그냥 대머리가 아니라 자랑스러운 대머리라면서 나도 커서 대머리가 될 거라, 아기를 잃을 바에는 대머리가 될 거라면서 자랑을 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어느 마을에 순둥이라는 황소가 살았는데 김씨네 아저씨와 같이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밤에 출랭이 아저씨가 와서 그 순둥아 맛있는 걸 줄 테니 입을 벌려보라고 해서 입을 아 하고 벌렸는데 그 출랭이 아저씨가 혀를 잘라가가지고 너무 놀래서 너무 놀랐고 그 다음 날에 김신혜 아저씨가 일어나서 아니 순둥이의 혀가 잘린 것을 보고 너무 놀라서 누가 그랬냐면서 소리를 쳤는데 뭐 도둑이 자기가 했다고 얘기도 안 하고 출랭이 아저씨도 막 시치미를 떼면 출랭이 아저씨가 시치미를 떼면서 막 출랭이 아저씨가 순둥이를 걱정하는 척하면서 막 뭐 괜찮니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순둥이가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막 출랭이 아저씨한테는 더 못되게 굴고 막 상종도 안 하면서 있었는데 김신혜 아저씨가 그냥 넘어가기엔 너무 화가 났는지 관아에 알려서 이 범인을 찾겠다고 했는데 그 어떻게 황소가 얘기도 못하는데 범인을 잡을까 하면서 몇 밤을 있었는데 그 사또가 방법을 알았는지 노랑이가 아니 순둥이가 있던 곳을 관아 마당으로 옮겨서 이렇게 며칠간은 물도 많이 주고 먹을 것도 주고 그랬는데 그 당일 범인을 잡을 당일에 그날 하루 동안 순둥이한테 물을 한 번도 안 주고 있었는데 그날 밤에 너무 목이 말라서 쓰러질 것 같았는데 딱 그때 마을 주민들이 물을 한 번씩 주려고 이렇게 딱 가면서 안 주고 또 주려고 하다가 안 주고 이러면서 막 약 올리다가 물을 버리고 결국엔 안 주고 갔는데 그땐 그 순둥이는 출랭이 빼고 마을 주민들을 다 믿으니까 다 주는지 알고 다 입을 갖다 댔는데 다 실패했는데도 계속 이렇게 입을 갖다 댔는데 마지막 차례인 출랭이 아저씨가 했을 때는 너무 약올라가지고 물을 줘도 아는 체도 안 하고 불러도 아는 체도 안 했더니 갑자기 하고 이제 계속 막 들이대니까 뒷발로 차려는 순간에 범인을 잡았다면서 사또가 큰 소리로 소리를 질렀는데 그 범인은 출랭이라고 말하니까 순자 너무 놀라서 어떻게 알았지 하면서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소도 자존심이 있어서 자기의 혀를 자른 사람한테는 물을 얻어먹고 싶지 않았다는 것처럼 출랭이의 물만 안 받아먹었다고 얘기를 했고 그걸 들은 순둥이는 범인을 잡아서 너무 기뻐가지고 막 그 음머음머 소리도 잘 못 내지만 음머음머 하면서 소리내고 김친 아저씨는 그걸 듣고 출랭이 아저씨에게 화를 내면서 범인을 잡았던 얘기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한 마을에 두 텁이 성이 두고 이름이 텁이인 사람이 있었는데 그 아이는 양반이 많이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많은 마을에 있었는데 두텁이도 어렸을 때 공부를 못했던 건 아닌데 이 어렸을 때 토끼를 잡으려고 산으로 가서 하다가 그 돌불에 걸려서 넘어져가지고 눈을 다쳐서 한쪽 눈이 안 보였는데 그 한쪽 눈이 안 보이면서 그 다른 한쪽 눈도 서서히 안 보여서 이제 장님이 되었는데 이제 뭐 공부도 못하고 그래서 점을 칠 수 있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뭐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싶었는데 할아버지가 있었는데 도리야 하면서 이름이 도리인데 도리야 하면서 내가 임금님한테 받은 벼루를 찾아야 되는데 그게 안 보인다면서 좀 찾아달라고 했는데 그때는 할아버지가 막 자신을 놀린다고 생각했는데 그 친구, 아, 친구 도리가 내가 할아버지의 벼루를 숨겨놓을 테니까 숨겨놓은 자리를 알려주면서 내가 네가 거기서 찾으라고 해가지고 두터비가 다음날에 할아버지 벼루를 찾아주고 그 두터비의 점집에 찾아오는 손님이 늘었는데 두터비는 뭐 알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뭐 욕심을 버려라 라는 식으로 돌려 말하면서 그렇게 점을 쳤는데 그게 다 들어맞아가지고 손님이 더 많아져서 이제는 왕 임금님까지 왔는데 임금님이 옥새를 잃어버렸는데 옥새를 어떻게 찾냐 하면서 물어봤는데 그 솔직히 말하면은 나도 모른다라는 식으로 말했던 사자성어를 사자성어를 얘기했는데 그날 밤에 같이 왔던 종이 와서 아, 그 같이 있던 내시가 나를 죽이려 해서 너무 얄미워가지고 그거를 황궁 연못에 빠뜨렸다고 옥새를 그렇게 얘기를 해서 다음날에 임금님이 그걸 얘기를 했는데 임금님이 너무 놀라가지고 어, 그 두터비한테 그 막 선물을 주겠다면서 상을 내리겠다면서 임금님이 있는 곳에 갔는데 임금님이 있는 곳에 임금님이 있는 곳에 따라갔는데 그때 내가 사냥을 할 때 같이 갔는데 그때 내가 아니 같이 간 게 아니라 내가 어제 사냥을 했는데 사냥을 할 때 돌 밑에 끼워둔 동물이 있는데 그게 뭘까? 라고 문제를 냈는데 그걸 맞추면 내가 상을 주겠다. 라며 임금님이 문제를 내서 이걸 안 맞출 수도 없고 뭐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막 이제 내가 죽는구나, 거짓말을 한 죄로 죽는구나 막 이러면서 내가 만약에 죽으면 어떡하지, 그냥 이런 짓 하지 말걸 이러면서 온갖 상상을 다 하면서 내가 이렇게 점을 보게 한 도리도 너무 밉고 내 눈이 이렇게 된 것도 너무 미워서 막 두터비 살려라면서 자기를 살려달라면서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두터비 살려라고 살려라고 했는데 갑자기 막 비웃고 있던 주위가 싸해지면서 완전 조용해졌는데 두터비가 너무 놀라가지고 아, 틀렸나 보구나. 진짜 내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임금님이 정답 해가 정답이라고 얘기해서 너무 놀랐는데 그 임금님은 두터비 살려를 두꺼비 살려라 들려서 살려로 들었는데 그때 진짜 돌 밑에 끼어든 데가 두꺼비여가지고 막 그 왕이 나에게 주는 상을 받았는데 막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착하게 살게요. 그리고 다시는 이런 점도 안 칠게요. 라고 한 두터비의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는 한 마을에 양반이 많이 있는, 그러니까 양반이 많이 있고 관아 사람들이 많이 있는 마을에 그 돈이 없고 몰락된 양반 가문의 집이 있었는데 그 양반 가문은 돈이 많았지만 뿌리가 깊고 단단한 그런 관아에 들어갔던 양반들이 한 명도 없어서 지금은 망한 그 가문의 집이 있었는데 거기에 양반 한 명이 있었는데 그 전에 한번 그 몰락되기 전에 한번 그 노비들이 도망쳤던 일이 있었는데 그걸 일이 있었는데 그걸 그날 밤에 그 양반이 생각하면서 짜증을 내고 있었는데 세 명의 청년들이 와서 문을 똑똑 두드리면서 들어가도 될까요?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양반이 늦은 시간에 왜 오냐면서 짜증을 내면서 막 문을 열어줬는데 거기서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이 우리는 전에 그 엄마, 아빠, 그러니까 두 부부와 같이 떠났던 세 명의 형제 기억하시냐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걸 그 사람의 말을 생각하면서 기억을 더듬었는데 그 전에 노비들이 탈출할 때 같이 탈출했던 그 가족 생각나서 그 짜증나는 사람들은 왜 얘기하면서 물어봤더니 그 세 명의 형제가 우리라면서 우리는 노비 문서를 가지고 가려고 왔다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그 양반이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근데 왜 우리 집을 망하게 한 너희들이 왜 다시 왔냐고 노비 문서 그걸 찾으려고 왔으면 돈을 내라고 했더니 그 세 명의 청년이 이건 4천냥이라면서 그 돈을 던져줬는데 4천냥이라고 이거면은 요즘엔 집도 살 수 있고 소도 살 수 있다면서 4,000냥을 줬는데 그 사람은 자신이 망하고 돈도 없으니까 그걸 핑계 삼아서 너희 때문에 우리 집안이 핑계 삼아서 그 청년들한테 너희 때문에 우리 집안이 망하고 나도 이제 죽게 생겼는데 4,000냥이 말이 되냐고 4,000냥 말고 10,000냥을 채워서 주면 노비문서를 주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청년들이 자기끼리 막 속닥속닥거리면서 얘기를 하더니 아, 이제 이건 5,000냥이라고 이거 하면은 이제 5,000냥 있을 거라고 그냥 5,000냥만 가지고 가라고 그거면 집도 사고 그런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양반은 이제 내가 돈이 없으니까 계속 뜯어먹으려고 안 된다고 10,000냥 가져와야 된다면서 계속 고집을 부렸는데 그 청년들이 또 속닥속닥 거리더니 등 뒤로 가서 칼을 이렇게 딱 내밀고 칼을 이렇게 딱 등에 이렇게 그었는데 이렇게 푹 찌른 게 아니라 이렇게 쫙 긁었는데 그 양반이 놀라가지고 뒤를 딱 돌아봤을 때 한 명이 이렇게 눈을 묶고 한 명은 또 입에 소리 지르려고 하니까 이게 입에다가 찹쌀떡을 딱 두고 이게 5,000냥이라면서 자신의 방을 뒤져가지고 노비문서를 가지고 가는 청년들을 보면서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는 그 마을에 한 남자가 있었는데 그 남자가 어느 날 아주 좋은 꿈을 꿔서 그걸 소문내고 다녔더니 그 꿈 얘기는 하지 말고 내가 아주 좋은 꿈을 꿨다고 얘기를 하고 다녔는데 사람들이 계속 꿈이 뭐냐고 얘기를 했는데 얘기를 해주지 않고 계속 궁금증만 높이니까 사람들이 관아에 신고를 해서 이 사람이 자꾸 꿈 얘기를 하는데 꿈 얘기는커녕 얘기도 안 해주고 가버린다면서 그걸 관아에 신고를 했는데 그 관아 사또가 막 너가 얘기를 안 하면은 너가 벌을 받게 될 거라고 계속 으름장을 두고 했는데도 얘기를 해주지 않아서 그 계속 그 주인공이 관아에 가고 관아에 가고 관아에 갔는데 그날 관아에 가니까 너가 이제 얘기를 안 하면은 나는 이제 너희를 죽일 거라면서 죽일 거라면서 그러니까 꿈 얘기를 하지 않으면 죽일 거라고. 그래서 그 주인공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도망을 쳤는데 도망을 치고 숲 속에서 있었는데 자꾸 찍찍 소리가 나서 보니까 쥐 둘이 싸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 명이 죽어가지고 그 쥐가 깜짝 놀라서 자기네 굴로 가가지고 자 같은 걸 가지고 왔는데 자를 가져와서 쥐의 몸 사이즈를 재는 걸 보고 와, 이제 쥐들도 관 사이즈를 이렇게 재서 해주는구나 해서 그걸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쥐가 찍찍 죽었던 쥐가 찍찍거리면서 살아나가지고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질렀는데 그걸 보고 쥐들이 너무 놀라서 자를 가지고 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도망을 갔는데 그걸 본 주인공은 그 자를 가지고 있으면 죽었던 사람도 살릴 수 있구나 하면서 그 쥐를 가지고 어 하염없이 갔다가 벽보를 봤는데 쓰러져 있, 그 병든 공주를 살리면 어, 공주를 사위로 막 공주의 사위로 맡겠다고 한 벽보를 보고 이 자를 가지고 가면은 내가 사위가 될 수 있겠구나. 노총각이었던 주인공은 너무 좋아가지고 궁궐에 가서 그 쥐가 했던 것처럼 공주의 방에 가서 다 나가달라고 하고 공주의 옷을 다 벗긴 후에 공주의 몸 사이즈를 하나하나 다 쟀는데 다 재고 나니까 공주가 딱 일어나고 자신이 다 벗고 있다는 걸 알고 이불을 다 들어 이불을 이불로 자신의 몸을 가리고 누구냐고 하니까 당신을 살려준 사람이라고 주인공이 얘기해서 공주와 그 주인공은 결혼하게 되고 그리고 또 몇 년 뒤에 중국의 한 공주가 일어나지 못하고 쓰러져 있는데 그걸 보고 그걸 그 나라 중국의 왕이 공주가 쓰러져 있는데 조선에 그러니까 주인공이 쓰러져 있는 공주를 살렸다는 소식을 듣고 조선의 왕한테 우리 딸도 살려주면 안 되겠냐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또 주인공이 공주를 살렸던 방법으로 중국의 공주도 몸 사이즈를 다 재가지고 살렸는데 그 공주가 일어나서 난 저 사람이랑 주인공이랑 결혼을 해야겠다고, 내 나체를 다 본 사람이랑 결혼을 해야지 이 사람이랑 결혼 안 하고 다른 사람이랑 결혼을 하면은 어떻게 되겠냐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주인공은 이미 조선의 공주랑 결혼했는데 어떻게 중국의 공주랑 결혼을 할 수 있겠냐면서 중국의 왕이 이렇게 자신의 공주를 타일렀는데 주선 중국의 공주는 고집이 너무 세가지고 이 사람과 결혼을 하지 않으면 난 죽어버릴 거라면서 얘기를 해가지고 그 주인공과 중국의 공주도 결혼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자신이 꿨던 주인공이 꿨던 얘기를 꿈을 들려줬는데 자신의 한 손에는 달을 들고 있었고 다른 손에는 태양을 들고 있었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니까 그 꿈을 뜻풀이하면은 어, 두 명의 공주와 결혼을 하게 될 거라는 얘기 꿈이었다는 거를 말하고 좋은 꿈일수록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상입니다.